여러분 모두 성하오. 오늘 성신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브론즈한테 100킬을 주고 챌린저랑 붙인다면 챌린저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최분이 이런 말씀하셨고요. 이분은 현재 챌린저 898점입니다. 자, 이분은 미드 챌린저시기 때문에 미드를 가실 건데, 중요한 건 전에 한번 해본 결과 말라이너에게 100킬을 주면 5, 6렙 풀템이라 못 이겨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일단은 브론즈 mid 50kill, 브론즈 정글 50kill, 밸런스를 위해서 정글은 다이아, 미드는 챌린저, 나머지는 실버. 즉 총합 브론즈가 100킬을 먹고 게임을 진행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기도 실버면 그냥 게임 박살나요. 챌린저가 아무것도 못하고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왜 다 해놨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Let's do it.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열사.
자, 여러분들 제가 혀에 뭐가 나가지고 발음이 안 좋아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100킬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샘 뭐야? 3코어 반? 야, 정글은 어떻게 잡아 이거? 이 야스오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제이스가? 와! 와! 브론즈 솔킬! <laughs> 키 챌린저 별거 아니라고. 어? 자, <laughs> 뭔가 이상했는데 일단 가인 뺐어요. 네. 가인이랑 유령무가 다 빠졌죠. 근데 와, 합삼이 속도 봐. 이게 브론즈다. 자, 그리고 top으로 올라갑니다. 와, 딜 봐, 진짜 미쳤다, 딜. 제이분의 고비가 상당히 예상이 되네요. 확실히 빡세요. 자, 야스오가 성큼성큼 걸어오죠? 일로 와! 챌린저 일로 와! 일로 오든가 챌린저. 하지만 자, 자, 먹고 여기서 피오라가? 자, <laughs> 제이스가 더 빨라요? 와, 무빙 좋았어요! 아, 근데 피오라가 못 잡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게임은 일방적으로 브론즈분들이 패는 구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요. 상당히 무서워요. 자, 뛰게 했어, 이거는. 이건 뛰도록 유도했죠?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설계를?
와우. 자, 근데 먹을 때 제압고 먹으면, 제압고 먹으면, 제압고 먹으면! 자! 이건 지금 셰분이 설계를 했네요, 일부러. 자, 그럼 자크는 꼼짝없이 제압고를, 와, 이거는! 아, 근데 PM이 좋긴 한데, 그래도! 잡으면? 와, 이건 셰분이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내가 먹을게. 나 줘. 내가 만들었잖아. 나 줘. 오! 릴리아가 먹겠다. 그렇죠. 자, 선생님 정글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
쭈빼기.
아, 뭐야! 아니, 이 귀중한 제약골들을 이렇게 허무하게 헌납합니다. 아, 게임 이상해지는데요? 와, 바로 무라마나 업그레이드. 폼날에 콜피드까지. 오! 실버! 근데 야스오 연계가 모두 다 엄청 세긴 하거든요. 근데. 아, 이게 야스오가 안 죽었어요. 안 죽으면. 아, 첼림이 솔킬을 땄지만 이건 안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야스오가 이제 피발랄 때 남성이기 때문에. 자, 한번 뛰었습니다. 이러면 잡아냈죠. 근데 첼진이 밀고 있을 때 밀고 있긴 해요. 자, 각각 2차 포탑 교환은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먹을까요, 뭐야? 아칼리 궁으로. 에이, 게임이. 2로. 아! 와, 실화냐? 아니, 오늘 게임 왜 이래? 게임이 좀 이상한 게 많이 나오네요? 야, 설마 설마 이렇게 죽는다고? 자, 지금 미드 2차 포탑을 주더라도 억제기 포탑도 막으라는 콜이 나왔고, 제이슨님 bottom 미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bottom 포탑을 공짜로 내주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근데 3명이 갑니다. 아, 이거는 좀 이제 3대1에서 첼분이, 아, 또 모르죠. 챌린지라서? 그렇죠? 무빙 좋아요. 근데 포탑인데? 와! 한 명 잡고 갔습니다. 그리고 야스 피가 왜 이러죠? 아야! 자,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아, 너무 세요. 상대가 너무 세요. 아, 이거 팀이 약간 좀 던지네. 근데 6대 118인데 뭔가 게임이 부 50개 팀이 압도적으로 이긴다는 느낌이 안 나요. 솔로? 야스 뭐하죠? 개그맨인가요? 소니? 뭐야, 못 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아! <laughs> 아니, 이거 같은데, 이거? 정말 크나큰 혈투였죠. 솔바론. 아? 제이슨은 그리고 leveling을 앞섰어요!
자, 자크가 죽은 상황이기 때문에 미드를 그냥 밀어버리고 야스오가, 하지만 야스오가, 자, 야스오! 만들었어 야스오가! 근데 아직 한 대 더 봐야 돼요? 위쪽에 다시 야스오가 진격. 야스오, 내가 바로 브론즈 야스오 그 자체. 으아! 지연! 아! <laughs> 아, 뭔가 멋있게 웃겼네요. 제이스가 못 맞췄지만, 못 맞추긴 했지만 제이스가 싸게! 근데 제약구들 아직도 붙어있어요. 어? 3년 바라보는 상황? 제이스가 왔어요. 제이스 챌린지. 야, 챌린지 진짜 뭐냐 근데? 뭔가 잘 정드는 게임보다는 약간 혼자 하는 느낌이 강하네. 채 등장. 와, 한방 채 제약구드 250골드예요? 챌린저. 와, 미쳤는데? 다이아. 원래 혼자 밀어요. 그리고 성장의 발판으로. 아니 뭐야, 어떻게 게임 이렇게 됐죠 갑자기? 자, 야스오가? 야스오가 뭐 할 수 있는. 오, 쎄. 오, 약간 놀아주는 느낌으로? 와, 챌린저! 진짜 그냥 놀아주네요. 야, 이래가지고 금화 마스터분들이 야학하러 오면 진짜 그냥 박살내는 거구나 게임을. 아니 50킬 50킬씩 100킬 줬는데 이긴다고? 우와, 3렙 만들었어. 와, 레드팀의 브론즈분들 실버분들이 게임을 잘 못 끝낸 것도 있어요. 약간 따로따로 노는 느낌으로 운영을 안 하고 그냥 서로 가고 싶은 곳에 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50킬씩 먹었는데 그냥 압도했죠? 게임 이렇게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크가 오든 말든, 야, 자크 네가 있든 말든 뭔 상관이냐. 와, 진짜, 달려버리기. 정말 압도적인 실력 차이로 게임은 끝이 납니다. 제재! 자자, 브론즈 챌린저분 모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 난 솔직히 질 줄 알았어. 템 차이 봤을 때. 어떻게 이긴 거예요? 전 이게 제일 궁금해요. 어떻게 이긴 건지.
<laughs> 나도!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분명히 챌린저만 이런 방법이 있을 거란. 와우! 와, 아, 브론즈. 멋있네. 그럼 둘이 AD 야스오 vs AP 야스오 이와 컨텐츠로? 첼은 AP만, 브론즈는 AD만. 1코어, 2코어, 3코어 가면서 끝까지 가서 누가 이기나 해보자. 오케이, 2편으로 갑시다. 자, 여러분들 오늘 성시훈의 롤체 성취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은 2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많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이, 엄마! 1, 2, 3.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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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